오늘 말씀 제목은 너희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라. 이 제목을 함께 생각하면서 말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토요일 아침 예배 말씀을 통해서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 평생 40여 년 정도 되는 오랜 세월을 일어서 보지도 못하고 또 걸어보지도 못하고 뛰어보는 것은 생각지도 못한 그러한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 구걸을 하고 있었을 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주노니 일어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으라. 그 말씀으로 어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어제 말씀을 증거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는 일어나서 걸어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힘있게 걷는 자들로 또 달려나가는 자녀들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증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면 누구나 다 예외 없이 영적인 갓난아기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깨닫고 더욱더 잘 알아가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그 뜻을 이루는 일에 힘있게 동참하는 장성한 자로 우리가 자라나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살피고 돌보아 주고 계십니다. 한 번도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내 마음 가운데 써있네, 성령 하나님이 써주셨네, 지워지지 않네. 저는 그 찬양을 우리 성가대 아침에 찬양을 드리는데 그 한 소절 한 소절이 저에게는 그렇게 다가와요. 지워지지 않는다. 너의 마음 가운데 분명하게 세워져 있다. 새겨져 있다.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시죠. 지금도 그 돌보심과 그 도와주심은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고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여러분 부모님의 마음 아니겠어요? 자녀들이 스스로 걷기도 하고요, 또 뛰기도 하고 스스로의 삶을 힘있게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늘 힘있게 돌보아 줍니다. 이처럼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를 늘 돌보아 주셔서 우리 주님과 한마음 되어서 우리 주님이 이루신 일에 함께 동참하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루어라 하는 뜻을 힘있게 이루어가는 인생으로 우리를 지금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든 일들은 우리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앞서 나가 주셔서 이미 이루신 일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완성시킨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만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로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기뻐하신 뜻 가운데 이미 이루신 일을 너희가 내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길로 함께 즐거워하는 길로 동참하길 원한다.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 주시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음성은 우리에게 이제는 너희가 내 뜻에 동참해라. 내가 기뻐하는 뜻을 이루어가는 장성한 자녀, 성숙한 자녀로 이제부터는 살자. 그렇게 살아가라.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 걸어라 하시고 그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나면서부터 그 못 걷게 된 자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고 또 일어나 걸으라고 하면서 그의 손을 붙잡아 일으켰어요. 그거는 불신의 행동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통해서 직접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담겨져 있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 걸어라 말씀하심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손, 그 은혜의 손, 사랑의 손을 우리 각자에게 내밀어 주시고 우리의 오른팔을 붙잡아 일으켜 세우신 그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손을 믿음으로 붙잡고 일어서고자 한다면 우리의 두 다리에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의 근육은 걷고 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힘있게 자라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 걸어라 하시고 새 힘을 주신 것은 이제는 너희의 앉아있는 자리에서 일어나라 하시는 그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걸을 수 있고 얼마든지 뛰어다닐 수 있는데 걷지 못하여서 슬퍼하던 자리를 왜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 앉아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왜 그래야 하겠습니까? 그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 자리는 힘이 없어서 주저앉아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이제는 일어나 걸을 수 없는가 하는 그 슬픔과 실망과 낙심의 자리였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어나 걸어라 하시고 그 손을 내밀어 주셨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 손을 잡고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걸어가는 한 걸음을 내디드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과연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하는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이제는 기쁨으로 살자. 믿음으로 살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여서 내가 너를 도와줌을 믿는 믿음으로 힘있게 살아가라. 나도 너와 함께 힘있게 살고 싶다. 그러면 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고, 그러면 너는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할 수 있다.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손을 내밀어 주신 것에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너는 내가 기뻐하는 내 딸이요 내 아들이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뜨거운 마음을, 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주신 그 말씀인 거예요. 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이니 너도 거룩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만 하는 하나님의 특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자녀된 삶, 그 힘있게 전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먼저 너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다. 먼저 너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너의 생명을 내 앞에 내놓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를 보면 언제나 피뿌림의 예식이 있었습니다. 그 피는 대속의 죽으심을 상징하는 표시지만 그 피에는 반드시 생명을 내어놓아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그 피를 남김없이 흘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피를 흘렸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피는요, 생명입니다. 사람에게 피가 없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피를 흘렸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그 생명을 내어주셨다, 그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피 흘림이 없는, 반드시 생명을 내어놔야 한다라고 하는 그 피뿌림의 의식, 그것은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요, 반드시 우리의 생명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그 자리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생명을 내어놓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반드시 이 부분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무엇이냐면 우리는 나의 생명과 같이 붙잡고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참 많다. 그리고 우리가 생명과 같이 붙잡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단 한순간만 내어놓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주님 앞에 내어놓는 애씀의 삶이 우리에겐 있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죽으심에 동참하는 일인 것입니다. 주님이 대신 죽어주셨으니 우리는 이제 피 흘리지 않고 살아도 된다. 우리는 이제부터 편히 살아도 된다. 여러분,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명과 같이 여기는 것, 나의 자존심, 나의 의, 내 목적, 내 능력, 내 이름, 내 소유, 내 미래, 이 각각의 것들을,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내어놓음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바로 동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에게 있어서는 물질이 그에게 있어서는 생명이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분에게 있어서는 물질보다 명예가 그에게 생명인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때로는 권력욕, 어떤 분들에게는 성취욕, 인정받은 나의 이름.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 각자도 저에게도 생명과 같이 이것만큼은 내려놓을 수 없다라고 하는 영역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올려놓고 내려놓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생명을 드리듯이 우리는 끊임없이 그 부분을 주님 앞에 드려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왜 끊임없이 드려야 하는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는 완전한 삶으로 우리 이 땅에서는 살아갈 가능성이 없는 자녀들입니다. 우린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 맡길 때 하나님께서 힘있게 아름다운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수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다 내려놓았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엔가 나는 그 부분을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그 슬픔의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발버둥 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내어놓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어놓으라 하심은 빼앗아 가시고 이제 너희가 믿음으로만 살아라. 세상은 다 믿음으로만 산다. 그렇게 우리에게 믿음 외에는 너희에게 줄 것이 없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절대 그런 뜻이 아니에요. 너의 생명을 나에게 내어놓으면 나는 세상에서 빼앗기지 않는 것, 절대로 그 어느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것, 영원토록 너가 누리며 살 수 있는 능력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너는 세상에서 그래서 승리할 것이요, 그래서 나와 함께 영원토록 기쁨으로 살 것이다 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으로부터 먹을 것도 나옵니다. 살아갈 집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함께 살아갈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가족 다 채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먹을 것, 입을 것, 신을 것, 내가 살 곳, 내 생업, 어느 것 하나 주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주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고백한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왔습니다. 채워짐을 내가 맛보고 누릴 수 있는 것은, 진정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때 진정한 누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육신의 힘으로 이루었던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 소유자가 이제는 내 이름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부터 그 소유자는 하나님인 거예요. 살고 있는 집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 명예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의 소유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꿔놓고 사는, 즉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다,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간다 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고 우리 주님이 바꿔주신 새 것으로 받아 누린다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즉 나의 모든 것, 나의 생명이 다 주님의 것으로 바뀐다 하는 그 실질적인 의미가 우리 인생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진 생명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음으로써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각이 떠지는 거예요. 깊이, 살속 깊이, 뼈마디 깊이 그 각이 띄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피를 쏟아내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다 불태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립니다. 깨끗이 사라집니다. 이것을 통해서 나의 죄가, 나의 세상의 욕망이 다 깨끗이 불태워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그 깨끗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제부터는 내 이름으로 살아라 하시는 아름다운 선물을 우리는 비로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의 마음이 무엇으로 차 있는가? 나의 생명으로 채워져 있는가? 아니면 너의 생명으로 채워져 있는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앞으로도 끊임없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일어나 걸어야 하겠는데 하나님, 나에게 일어날 힘이 없습니다. 나의 생명을 받아주십시오. 제가 주님과 함께 걷고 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의 원함, 내가 붙잡고 있는 것 다 모두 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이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여지고요, 씻기워지고, 그럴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여러분 각자에게 그 뜨거운 사랑의 능력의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 손을 여러분은 붙잡으셔야 하는데 그 붙잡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여러분의 생명을 내어놓으십시오. 우리 자신을 각을 떠서 드리는 희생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나의 것을 드립니다. 내가 붙잡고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 주님께 드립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하는 심령으로 희생제물을 불태우듯이 다 불태워 없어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그 각오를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고, 그 각오가 우리 심령 가운데 날마다 주님 앞에 고백으로 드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이 귀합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이 옳습니까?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은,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에게는 옳은 것이 없습니다. 제가 옳다고 여기는 것을 붙잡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옳은 것인지 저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옳습니다 하는 그 고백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완전한 피조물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불완전한 피조물인 우리가 완전하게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이해시켜 주십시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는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감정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깨끗게 하여 주십시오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저도 인생을 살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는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확신한다, 이해한다, 그렇게 살아가지만 때때로 너무도 자주 하나님, 이것만큼은 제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정말 잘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이렇게까지 하셔야만 하십니까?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그 힘으로 동시에 주님 앞에 감사하게도 드리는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한 가지 분명하게 알고 이해하고 있는 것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좋으신 하나님 맞습니다. 그동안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이해 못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마음 아프게 한 적 참 많았는데요. 지나고 보니 하나님만이 옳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을 지금 제가 한 분 한 분을 보는데 여러분 각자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 그 눈빛으로 보신 듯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금 주고 계세요. 여러분, 제가 하나님 다 이해 못해도 좋습니다. 단 한 가지만 붙잡고 갈게요. 하나님 좋으신 분 맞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분 맞습니다. 주님, 제가 일순간이나마 깨끗지 못했던 것 용서해 주시고 깨끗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결정한 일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누가 옳고 누가 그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라나는 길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나님께서 그 한 걸음을 내어 걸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걸어갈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주신 그 자리였습니다. 저는 이 일로 여러분 서로 판단하지 않으시기를 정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판단하는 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다 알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셔서 그 끝을 보시며 한 걸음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한 걸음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옳다 그르다 하는 데서 나오는 내 생각, 내 감정 다 내려놓으십시오. 우리 자신의 생각을 소중하게 여기고 붙잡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각을 뜨십시오. 그 심정으로, 피를 쏟아붓는 그 심정으로 우리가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순종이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깨끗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 내미심을 보았습니다. 우리 함께 그 손을 붙잡길 원합니다. 붙잡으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분이십니다. 뒤돌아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잡고 이제 열어주신 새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걸음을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붙잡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고 완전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니 믿고 따라갑니다. 순종하며 따라갑니다. 주님 손을 붙잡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사랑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 함께 힘있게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